자, 오늘 믿음의 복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아, 느헤미야의 귀환으로 시작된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는 아, 그 대적들의 집요한 방해에도 굴하지 않고 잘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육 장 보면 마침내 오십이 일 만에 성전 성벽 재건 공사가 끝이 나죠. 하지만 그게 모든 일의 종결은 아니었습니다. 성벽을 재건하는 게 외적인 재건이었다면 이제는 내적인 재건, 신앙 재건에 전력을 다해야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느헤미야 팔 장 이후의 스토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느헤미야 팔 장 말씀을 읽어보면 굉장히 은혜스럽잖아요. 수문 앞 광장 성회가 있었고 큰 은혜가 부어집니다. 또한 이어진 구 장에서는 회개와 신앙 고백이 이어져요. 그리고 오늘 십 장에서는 언약을 갱신하며 인봉 굳게 다짐하기에 이릅니다. 이 과정이 참 중요해요. 곧 믿음의 진보와 성장은 보통 이러한 순서대로 진행됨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알고 믿고 회개하며 언약을 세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언약을 세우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의 바른 흐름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느헤미야서는 전체적으로 이러한 은혜의 흐름이 굉장히 선명해요. 이 느헤미야서는 최초 무너진 예루살렘을 생각하고 아파하는 느헤미야가 비전을 가지고 홀로 기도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죠. 그땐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그러더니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불가능할 것 같은 일들이 하나씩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왕이 금지 명령을 해제해 주었고 느헤미야는 총독이 되어서 예루살렘에 입성합니다. 그 후에도 여러 가지 방해와 음모가 있었지만 개의치 않고 나아갈 때 결국은 성벽을 재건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하지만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느헤미야에게는 성벽을 재건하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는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어찌 보면 공동체를 올바르게 재건하는 시작에 불과했어요. 곧 하드웨어가 이제 완성되었으니까 그 안을 채울 소프트웨어, 신실한 믿음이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에 팔 장에서 성회를 통해서 율법을 선포했고요. 구 장에서 회개하고 신앙을 고백했으며 이제 십 장에서 언약을 갱신하고 인봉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런 은혜의 흐름상 절정, 클라이막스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긴 본문이죠. 이 긴 본문이지만 간단히 살펴본다면 오늘 일 절 이하로는 언약에 인봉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로 서약한 사람들의 이름이 쭉 이어져요. 자기 이름 거는 거예요. 이제 내가 내 이름 걸고 하나님만 섬깁니다. 곧 이들은 지금 돌아온 약속의 땅에서 새로운 언약 공동체를 세워가기로 다짐한 것과 같습니다. 특히 일 절로 팔 절까지는 제사장의 이름이 등장을 하고요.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레위인의 명단, 그리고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백성의 지도자 명단이 나옵니다. 이들은 모두 자기 이름을 걸고 언약에 인봉했어요. 이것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언약 안에서 이제 하나가 되었다, 그러한 뜻입니다. 이제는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공동체를 지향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흔히 어떤 갈등의 상황 속에서 분열하는 공동체는 속된 말로 유체 이탈 화법을 많이 사용해요. 유체 이탈 화법. 그러니까 그 자신은 쏙 빠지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면 자기를 포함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자기는 쏙 빠지고 남 탓을 하죠. 나는 쏙 빠진 채 비판과 정죄가 많아집니다. 이게 분열하는, 무너지는 공동체의 전형적인 모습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 되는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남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내 탓이라고 하지요. 연대의식으로 함께 문제를 감당해가요. 느헤미야가 그랬고요. 에스라가 그랬죠. 공동체의 죄를 나의 죄로 고백하며 나아갔어요. 그럴 때 소망이 생겼습니다. 곧 하나가 될 때 문제는 모두의 문제가 되어서 함께 해결해 갈 수가 있고요. 은혜와 기쁨은 모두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느헤미야를 선두로 제사장과 레위인 모든 지도자가 언약에 인봉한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대의 사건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는 다짐하고 선포해요. 먼저는 계명과 율례를 지키기로 약속을 하죠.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 보세요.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아멘.
자, 이 말씀에서 중요한 말이 나와요. 그것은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이들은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키기로 맹세, 특히 저주하며 맹세한다고 다짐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 저주하며 맹세하는 것, 저주로 맹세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철저한 순종을 다짐하면서 순종하지 못할 때, 불순종할 시 하나님의 징벌도 감수하겠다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진실한 고백이에요. 내가 정말 이 언약을, 이 말씀을 생명같이 지키겠습니다. 그렇지 않을 때 내가 벌을 받는 것도 감수하겠습니다. 이것이 저주로 맹세하는 거예요. 곧 지금 유다 공동체는 이런 신실함에 대한 결의가 있었고요. 이를 함께하는 인적인 재산, 신실한 일꾼이 많았습니다. 이것이 공동체의 큰 소망이었죠. 여러분, 그래서 모든 재산 중에 최고의 재산은 사람이에요. 모든 재산 중 최고의 재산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재산이에요. 특히 어려운 시대에 신실하고 진실한 사람은 마치 보물과 같아요. 그런 사람을 일컬어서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주로 통하여서 일하십니다. 이게 우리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소중한 인적인 재산이 되어서 교회에서 또 가정에서 내가 속한 곳에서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하여 귀한 열매가 풍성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이어서 삼십 절 삼십일 절이에요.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아멘. 자, 이제 그 백성이 계명과 율례를 지키기로 다짐하자 딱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어요. 그것이 이방인과의 혼인 문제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오랜 금지 명령이었죠. 하나님은 이방인과의 혼인을 통해서 그 백성이 거룩함을 지키지 못하고 그 땅의 관습과 문화를 따라서 우상숭배하며 살 것을 염려하셨습니다. 그리고 애석하게도 이런 하나님의 염려는 나중에 그대로 적중되어서 훗날 이 문제가 계속 이스라엘 민족의 발목을 잡게 됐어요.
심지어 포로기에서 돌아온 후에도 이들은 거룩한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회복해야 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재차 드러났어요. 이방인과 아무 생각 없이 혼인하는 거예요. 사실은 에스라서에서도 이 문제를 굉장히 심각하게 다루었었죠. 자, 그 문제가 오늘 본문에서 다시 등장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그런 행태를 보이며 살아가는 백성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곧 죄의 흔적은 쉽게 뽑히지 않는다라는 거죠. 죄 중에서도 뿌리가 깊은 죄는 쉽게 뽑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뽑으려면 우리 삶 가운데 죄의 뿌리가 깊은 것이 있어서 자꾸 죄의 반복, 그 낙심과 절망을 우리에게 준다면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뽑아낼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믿음이 죄보다 더 끈질겨야 함을 믿습니다. 죄의 뿌리보다 믿음의 뿌리가 더 강하고 질겨야 돼요. 한 번에 안 되면 두 번 해야 되고요. 두 번에 안 되면 세 번, 네 번 걸쳐서 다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뽑히게 되죠. 내 힘으로 안 되는 것, 믿음으로 죄의 흔적과 뿌리는 반드시 뽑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신실한 사람들은 다시 한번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지하기로 결단을 해요. 적당히 눈 감아주고 합의하는 수준이 아니라 반드시 뿌리 뽑고 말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일을 진행한 것입니다. 믿음을 강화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럴 때 그런 믿음의 생각과 다짐은 안식일과 안식년 준수로 이어지죠. 그러니까 믿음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실하고 정결하게 살자라고 했을 때 그 생각은 이어져서 그래서 우리가 더 안식일을 잘 준수하고 또한 안식년 역시 새롭게 준수해 나가자, 이런 모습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삼십이 절 이후로는 성전과 제사를 위한 일에 헌물과 헌금을 드리겠다고 다짐하고 있고요. 또한 삼십오 절 이후로는 첫 열매, 첫 소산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서 십일조를 드리겠노라라고 결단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첫 단추를 잘 꿰니까 어때요? 예배가 풍성해집니다. 헌신이 강화되면서 성전이 아름다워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거룩한 믿음과 거룩한 생각은 이처럼 점점 확장되어 갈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믿음 위에 믿음이 부어지는 모습이라 할 수가 있겠죠. 흔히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이 있어요. 들어보셨죠? 복리의 마법. 은행 예금에서 단리는 원금에만 이자를 계산하는 방식이지만 복리는 원금과 이자에 또 이자가 붙는 그러한 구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금 들 때는 어, 복리로 두는 것이 훨씬 유익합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이자가 붙게 되어 있죠. 믿음도 그렇습니다. 믿음의 복리가 있어요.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을 결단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자 할 때 믿음 위에 믿음이 부어져요. 믿음 위에 믿음이 견고하게 쌓여가는 것입니다. 은혜가 부어지고 믿음의 지경은 넓어지고 깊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 격차는 시간이 갈수록 확연하게 드러나지요. 이것은 성도의 삶을 통해서 여실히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늘 같은 자리예요. 혹은 믿음이 퇴보하는데 어떤 사람은 계속 올라가요. 더 좋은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처음에는 별 차이가 없었어요. 하지만 갈수록 벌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 위에 믿음이 부어지는가? 믿음의 복리 효과를 누리고 살고 있는가? 이것이 관건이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성도들 믿음으로 구별하여 살아갈 때 복리의 은혜, 은혜의 복리가 가득 찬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곧 오늘 느헤미야와 유다 민족의 믿음이 그러했어요. 그럴 때 삼십구 절 후반절에 그들의 믿음이 한 문장으로 집약이 되죠. 맨 끝에 삼십구 절 맨 끝을 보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한마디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 백성의 현재 모습과 믿음의 성장을 오롯이 담고 있는 짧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사실은 지금껏 성전을 방치했던 기억과 역사가 있었습니다. 처음 예루살렘에 왔을 때 성전 건축이 방해를 받자 어땠어요? 그들은 성전 건축을 뒤로 미루다 못해 방치했고요. 지은 후에도 얼마 후부터는 성전에 대한 감격이 희미해졌습니다. 방치해 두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느헤미야의 헌신으로 신앙운동이 벌어졌고 이를 통해서 그 믿음이 굳건해지면서 나온 반응이 오늘 삼십구 절 하나님의 전을 이대로 방치하지 않겠다라는 결단이었습니다. 곧 믿음으로 살 때, 믿음 위에 믿음이 부어질 때 결코 방치할 수 없는 것들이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더 정결해야겠다. 정결하기를 방치하면 사람이 타락하죠. 내가 정직해야겠다. 정직을 방치하면 죄로 흘러갑니다. 진리를 방치하지 말아야 되죠. 거짓이 내 속에서 왕노릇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 살아갈 때 내 삶 가운데, 내 영혼 가운데 방치하지 말 것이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것을 붙들고 지키고 나아갈 때 더 좋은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지금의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기도와 예배의 자리를 내 멋대로 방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의 본분을 잊은 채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느헤미야 시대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영역에서 깨어있는 믿음을 가지고 방치하지 않고 채우고 충만하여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삶이 믿음의 복리 구조죠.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을 결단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자 할 때 믿음 위에 믿음, 믿음 위에 견고하게 더 큰 믿음이 쌓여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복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위에 축복하시는 것은 당연하다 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고 깊으신 은혜로 우리의 삶은 아름답게 채워질 것입니다. 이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다짐하면서 이제 십이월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복리 효과를 누리면서 아주 풍성한 연말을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